동대야, 나 풍경사진 보내주면 안 돼? 집 가서.
오랜만에 나가는 우리들. 뭐야, 카페 너무 예쁜데?
그리고 여기가 부자 동네래.
아, 그러니까 가든이 있구나.
가든과 부자는 무슨 상관 사이예요?
<laughs> 약간 그런 사람들은 맞아.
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부자게 되잖아. 산책할 여유 있잖아.
없어.
부자가 아니고.
아, 야, 너무 예쁘다. 와, 하늘이 너무 예뻐. Botanic Garden. 커피를 들고 빵 하나 들고 가버리기. 에이. 저 화질 미쳤다.
I'm telling you I just can't live without you. I need you.
쿠앤크 비둘기.
진짜 어이가 없다, 진짜.
눈 딱한 게? 어, 야, 빨개졌는데?
그니까.
어! 어! 어!
너 이 노래 몰라? 알아. 알아.
아,
들으니까 알겠다. 애프터스쿨 뱅?
아! 이거. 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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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. 원더걸스. 이거! 에이, 개 미쳤다, 씨. 야? 아, 씨발, 여기 또 있어, 씨발. 나 진짜 싫어. 아,
No! God, please, no!
와, 집 너무 좋다.
또 누가 죽은 거야? 그 대남병원에서 죽은 건가 또?
근데 그 지각! <laughs> 용식아! 이제 용식이 금지야. <laughs> 용식이 금지야, 나한테서.
알겠습니다. 이것 봐. 예쁘다.
너무 이쁘다.
너무 예쁜데?
여기다 망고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
어, 진짜 인정. 엄마한테 주면 귀엽겠다.
아, 그놈의 유니콘 또 있어. <laughs> 유니콘 제발 그만.
언니 귀엽지 않아?
아, 줘봐. <laughs> 허허허.
이 사람 모양은 도대체.
그냥 동남아 같은데? 필리핀 같아. 언니 몰카로 끌려간 거 같아.
와, 저 뭐?
미친년. 미친년.
아, 어. 호야, 요거 봐. 요거 뭐야? 나 한 번만 봐볼래.
미친년. 1, 2, 3 하면은 미친년. 미친년. 뭐야? Little House of Dreams래. 희성이 감성이다. 존나 핑크핑크하네.
<laughs>
내 감성은 아니야.
뭐야? 야, 카페 같은 데다.
아니 이게 뭐 또 파는 거 같은데?
아, 그러니까 음식 같은 것도. 야, <gasps>
저기 병아리 봐. 돼지도 있어.
진짜 귀여워.
진짜 귀엽다. 우영 같아. 어, 너무 예쁘다. 진짜.
아내는 안 살 거니까 들어가진 않고.
안 사요. 안 사요. 또 파네.
괜찮다.
어.
야, 우리 다음 식사 장소 여기로 하자.
골든 샌드위치.
일단 돈 좀 받고.
일단 우리 돈 받아야 돈 빨리 할리데이 가야 돼, 우리. 지금? 분명히 빈손으로 안 갈 거야.
인형 같.
왜? 왜?
안녕.
꺼져! 꺼지라고!
<laughs> 바이. 세상에나. <laughs>
Thank you.